근데 많은 분들이 이런 수술까지 하기는 부담스러운 경우가 있고 또 그렇지 않은 다른 치료를 하더라도 호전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수술이 아닌 비대칭을 호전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배병기 원장입니다. 먼저 이천이십일 년 새해 첫 촬영하고 있는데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배Skin 앞으로 계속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가 얼굴 비대칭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흔히들 이제 미남, 미녀의 조건을 얼굴 대칭이라고 하는데요. 인간의 뇌는 대칭인 얼굴을 본능적으로 예쁘다고 느끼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얼굴이 완전히 대칭인 사람은 굉장히 찾기가 어렵고요. 실제로 자기 얼굴이 비대칭이라서 이걸 치료하기를 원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있는 비대칭을 어떻게 치료할 수 있을까요? 비대칭의 원인을 크게 세 가지 원인으로 나눠 생각을 해봐야 돼요. 뼈가 비대칭인 경우, 근육이 비대칭인 경우, 지방이 비대칭인 경우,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근데 물론 이 세 가지가 따로 가지 않습니다. 뼈가 비틀어져 있으면 당연히 근육도 비틀어져 있고 그것과 함께 지방도 양이 다를 수가 있죠. 그런데 사실 뼈의 경우는 당연히 성형외과나 구강외과에서 뼈를 깎는 수술을 하지 않고서는 해결을 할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런 수술까지 하기는 부담스러운 경우가 있고 또 그렇지 않은 다른 치료를 하더라도 호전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수술이 아닌 비대칭을 호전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근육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얼굴 비대칭을 가져오는 가장 큰 원인이 되는 근육은 턱 근육이에요. masseter muscle인데 이 근육이 비대칭이 되는 원인은 타고난 뼈가 틀어져 있을 경우도 있지만 씹는 습관에 의해서 비틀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즉 한쪽으로만 씹는 습관을 가진 경우 또는 치아에 문제가 있어서 한쪽으로만 씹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가진 분들이 이렇게 근육이 비대칭이 생길 수가 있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만약에 원인이 되는, 즉 한쪽으로 씹는 원인이 되는 치과적인 문제가 있으면 그 치과적인 문제를 먼저 해결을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비대칭인 근육이 있으면 보톡스를 이용해서 근육의 대칭을 맞춰주게 됩니다. 아주 간단하게 얘기하면 근육의 모양이나 위치가 양쪽이 달라요. 좀 더 큰 근육 부분에 보톡스를 좀 더 많이 놔서 근육의 대칭을 맞춰주게 되죠. 그런 경우에 보톡스를 놓는 위치나 양을 굉장히 좀 섬세하게 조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주의해서 치료를 해야 되고요. 또한 보톡스 치료를 한 이후에 만약에 치과 치료를 받으셨다면 씹는 습관도 굉장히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한쪽으로 씹는 습관을 가지신 분이라면 의도적으로 양쪽으로 골고루 씹을 수 있게끔 본인의 습관을 교정하는 노력을 기울이셔야 돼요. 그래야만 근육의 비대칭이 상당 부분 많이 해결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지방에 대한 부분이에요. 사실 지방에 대한 부분은 근육에 대한 부분보다는 어느 정도 해결하기가 편하고, 사실 지방은 근육 따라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근육이 많은 부분에 지방도 많게 됩니다. 그래서 지방이 많은 경우에는 뭐 지방 분해 주사, 지방 흡입 혹은 울세라 등의 치료를 통해서 있는 지방을 많은 부분 녹여주거나 없애줄 수가 있어요. 그에 따라서 근육의 비대칭, 지방의 비대칭을 보톡스나 습관 교정, 지방을 녹여주는 치료를 해서 교정을 해주게 되면 뼈에 대한 부분이 해결되지 않더라도 많은 부분 해결이 될 수 있고, 사실 뼈에 대한 비대칭보다는 근육이나 지방에 의한 비대칭도 굉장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기 때문에 이런 치료를 통해서 효과적으로 얼굴의 비대칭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얼굴의 비대칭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런 식으로 비대칭이 있으신 분들은 오늘 제 영상을 보시고 반드시 뼈 수술 등의 큰 수술이 아니더라도 상당 부분 다른 방법으로 해결할 수가 있으니까 오늘 제 영상이 그런 부분에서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이 유용하셨다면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이 밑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최대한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